감원 27장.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알수 없음이니라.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가볍지 아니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 무거우니라 부는 잔인하고 노는 창수가 거녀와 투기 앞에야 누가 서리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줄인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당니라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복음자리를 떠나 또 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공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내 친구와 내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내 환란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으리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수월과 아바도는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관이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놓고 공의로 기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내 양떼의 형표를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둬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잊지 못하나니 멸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리야 풀을 베 후에는 새로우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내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에 젖은 넉넉하여 너와 내 집에 음식이 되며, 내요정에 먹을 것이 되느니라.